안녕 친구들. 오늘은 장난감 정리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할게. 바쁜 하루 끝에는 장난감이 방 곳곳에 흩어져 있지 않니? 그럴 때면 방이 얼마나 어수선하고 지저분해 보이는지. 하지만 걱정하지 마. 장난감 정리를 통해 방을 깨끗하게 만들 수 있어. 처음부터 정돈하면 장난감들도 눈에 잘 띄고 더 재미있게 놀 수 있어. 첫째, 장난감을 모아서 비슷한 것끼리 모아보자. 구슬은 여기, 자동차는 여기. 분류하기 쉽게 정리해보면 훨씬 편해. 둘째, 큰 장난감은 큰 상자에, 작은 장난감은 작은 상자에 넣어봐. 상자에 이름표도 붙여놓으면 더 깔끔해 보이지 않을까? 셋째, 장난감을 다 놀았으면 바로 제자리로 돌려놓기. 놀이가 끝나면 장난감도 자리로 돌려주면 다음에 또 재미있게 놀 수 있어. 장난감 정리를 잘하면 방도 더 깨끗해져. 그리고 장난감도 훼손 없이 오래 쓸 수 있어. 친구들과 함께 장난감 정리를 해보면 더 즐겁고 깨끗한 방을 만들 수 있을 거야. 많은 장난감들이 네 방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정리를 잘해보자. 함께 해보자, 친구들.